안녕하십니까? 역사는 종종 칼과 방패의 싸움으로 요약되지만 진짜 승패는 그보다 앞서 사람들이 왜 함께 싸우는지의 명분, 그리고 그 대가를 어떻게 나누는지의 이익에서 갈립니다. 오늘은 트로이 전쟁의 서사에서 조직과 리더십이 반드시 공유해야 할 두 축, 기여할 만한 이익과 모두가 납득하는 명분을 꺼내보겠습니다. 트로이는 오늘날 튀르키예의 히사를르크 언덕, 에게해와 흑해를 잇는 다르다넬스 해협 남단의 관문입니다. 이 좁은 물목을 지키는 도시는 곡물, 목재, 금속이 흘러가고 올리브와 와인이 되돌아오던 거대한 교역의 숨결을 쥐고 있었죠. 바람이 바뀌면 돛이 휘고 조류가 틀리면 배가 멈추듯 국제 교역의 호흡 하나가 도시의 흥망을 갈랐습니다. 이런 지정학은 여인 한 명 때문에 시작된 전쟁이라는 신화적 진술을 넘어 왜 수많은 도시국가가 큰 비용을 들여 원정에 나섰는지 납득하게 합니다. 호메로스의 일리아스는 모두가 아는 트로이 목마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이전 전쟁 말기에 몇 주에 집중해 아킬레우스의 분노로 시작해 헥토르의 장례로 막을 내립니다. 아가멤논이 전리품 배분을 둘러싸고 아킬레우스의 자존과 명예를 훼손하자 그 분노가 연합군의 전열을 흔들고 파트로클로스의 죽음이 분노를 다시 전장으로 불러내며 마지막엔 늙은 왕 프리아모스가 적장 앞에서 아들의 시신을 청하는 인간적 장면으로 끝나는 것이지요. 승전보도 함락 장면도 없습니다. 전쟁의 중심을 승패가 아니라 품격의 회복에 두고 공동체가 다시 합의로 봉합되는 순간을 엔딩으로 택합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아는 목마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다만 그것은 일리아스 밖, 오디세이아와 로마의 아이네이스로 이어지는 별개의 서사에서 본격화됩니다. 또 아킬레우스의 뒤꿈치, 목욕으로 불사의 몸이 되었지만 약점 하나로 죽었다는 이야기도 후대 전승에 자리 잡은 장면이지 일리아스 본편의 장면은 아닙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이야기의 핵심이 트릭이 아니라 질서의 균열과 합의의 회복이라는 점입니다. 이제 장면을 조금 더 가까이 들여다보죠. 전염병을 멎게 하려고 아가멤논은 한 전리품을 돌려주지만 그 대가로 아킬레우스의 몫을 빼앗습니다. 최고의 전력이 나의 기여가 존중받지 않는다고 느끼는 순간 그는 칼을 내려놓고 전장에서 물러납니다. 파트로클로스가 친구의 갑옷을 입고 빈자리를 메우지만 헥토르에게 쓰러지고 그 죽음이 아킬레우스를 다시 전장으로 불러내죠. 사적인 감정이 공적인 명분으로 전환되는 이 곡선, 상실이 동원으로 바뀌는 순간이야말로 일리아스가 보여주는 리더십의 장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면. 프리아모스 왕이 목숨을 걸고 적진에 들어와 무릎을 꿇자 아킬레우스는 그 손을 잡아 일으키고 장례를 허락합니다. 이 짧은 악수는 전장의 규칙을 회복시키고 서로의 명예를 되돌려줍니다. 합의와 품격이 살아나는 순간 전쟁은 비로소 다음 장으로 넘어갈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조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규칙이 모두에게 공정하고 기여가 존중받을 것이라는 신뢰가 회복되면 사람들은 다시 자신과 시간을 걸 준비를 합니다. 다양한 이해관계자가 공동의 목표를 향해 움직이려면 누가 무엇을 내고 무엇을 가져갈지가 합의되어야 합니다.
즉, 명분의 설계와 이익의 분배가 동시에 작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이 일을 하는가를 모두가 자기 언어로 말할 수 있게 만들고 성과가 나면 무엇을 어떻게 나누는가의 표준을 누구나 예측 가능하게 정착시키면 사람들은 위험 공유를 선택합니다. 실패했을 때의 보호, 성공했을 때의 배분, 공로를 기록하는 방식, 갈등을 중재하는 절차까지 이 작은 약속들의 묶음이 바로 현대판 함선 목록입니다. 동원은 비전의 크기로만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주 구체적인 약속들의 신뢰로 자랍니다. 또 하나, 위기는 보통 숫자로 오지만 회복은 관계로 옵니다. 마감 지연, 예산 초과, 품질 이슈는 대시보드에서 빨간색으로 나타나죠. 하지만 꺼진 동기를 되살리는 것은 당신의 기여가 존중된다는 체감, 규칙이 나에게도 공정하다는 납득, 우리의 명분이 나의 일과 연결된다는 이해입니다. 프리아모스와 아킬레우스의 악수처럼 신뢰를 회복하는 상징적 행위가 필요합니다. 리더가 먼저 사과하고 기준을 재정렬하고 공을 나누며 실패의 책임을 앞장서서 감수하는 장면이 그것입니다. 그때 조직은 다시 움직입니다. 결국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기여할 만한 이익을 모두가 납득할 명분으로 연결하라. 이익만 말하면 사람들은 의심하고 명분만 말하면 사람들은 지칩니다. 두 가지를 동시에 세워야 전략이 행동이 되고 계획이 결과가 됩니다. 트로이의 성문 앞에서 머뭇거리던 병사도 회의실의 의자 끝에 앉아있던 동료도 같은 질문을 합니다. 내가 여기서 싸울 이유가 분명한가? 그리고 이 싸움이 끝났을 때 나와 우리에게 공정한 몫이 돌아오는가? 이 두 질문에 리더가 분명하게 답할 때 비로소 사람들은 함께 전진합니다. 성벽을 지키는 것은 돌이 아니라 합의입니다. 리더는 명분을 설계하고 팀은 기여를 더하며 조직은 이익을 공정하게 나누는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그것이 전장의 균열을 봉합하고 다음 성문을 여는 힘입니다. 우리 팀의 다음 승리도 바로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